야, 까치. <laughs> 야, 너 되게 사람이 또 관- 관심 있어 한다, 나한테?
<laughs> 신기하네.
형한테 가봐, 형한테. 형한테.
야!
까기. 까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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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진짜 웃기네. 까기. 머리 쓴 거 봐. 까기.
야, 너 웃기네.
네, 되게 재밌는 애네.
아, 나 그래 처음 본다.
어. 너 왜 이렇게 사람한테 관심이 많아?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<laughs> 까기야. 아이고. 까기야. 까기야. <laughs> 이렇게 생겼네. 아, 이뻐. 까기. 어이구. <laughs> 미끄러워. 왜? 없어, 거기 먹을 거. 네? 먹을 거? 얘 봐라.
야, 저 친구 있네?
어, 안 가. 주머니도 뒤져. 야, 거기 없어.
야, 역시, 신기하네.
너 쪼지 마, 쪼지 마. <laughs> 아프, 아프게 쪼지만 마. 야, 이 까매서 왔나? <laughs> 친구인 줄 아나? 까매서?
야, 이거 웃겨, 웃긴 녀석이다.
야, 이거 진짜 웃기. 주머니를 뒤져, 지금. 야, 주머니 뭐 있나 봐. <laughs> 주머니. 왜? 왜 자꾸 뒤진다, 나를? 옷 잡아당기고. 신기하네. <laughs> 진짜 웃긴 놈이네. 너 암놈이냐, 순놈이냐? 어이구. 어, 거기 뭐 있다고? 아무것도 없어. 아무것도 없는데. 깨물까봐 만지지 못하겠고.